그걸 갖다가 산림조합에 십이월, 늦어도 일월 초에 이제 신청을 해 놓으시면 돼요. 그리고 두께 한 나무, 요 직경으로 십이 센티미터, 길이로 일 점 이 미터 나무로 보시면 그 성형종균 한 판으로 한 여섯 나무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성형종균 한 판이 사천오백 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로 나무 여섯 개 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 나무가 굵어진다. 그럼 다섯 개 정도 되겠죠? 더 굵다! 그럼 네 개 정도 됩니다. 그걸 가지고 이제 아, 내가 성형종균 몇 개가 필요하구나. 그러니까 총알처럼 만들어져 있다 해서 성형종균이에요. 그리고 아까 그 얘는 병에 들어있다 해서 병종균 이렇게 됐거든요. 그래서 필요한 양을 산정해서 신청해 놓으시면 되고요. 아까 말씀드렸는데 원목은 이 실이 안 보여요. 이렇게. 근데 톱밥 지금 병종균은 이렇게 실이 보이죠? 이렇게 하얗게. 근데 원목은 내가 나무를 벗겨봐도 이렇게 실이 보이진 않습니다. 그 구멍 파인 데는 보여요. 나무를 쪼개보면. 다만 이제 나무를 벗겨봐도 이 실이 보이진 않아요. 나무가 다만 조금씩 이렇게 밝은 색을 띠죠. 황색으로. 이게 누래지죠. 예. 그러니까 표고 실이 이렇게 하얀데 얘를 갖다가 이 종균을 손으로 막 부시면 얘가 톱밥이잖아요. 톱밥이기 때문에 얘가 막 부시면 아까 그 남자분처럼, 남자분이 본 것처럼 보시면 이렇게 갈색만 띄어요. 얘가 그 균사의 실이 다 끊겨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실들이 뭉쳐서 우리 눈에 하얗게 보이는 거거든요. 이렇게 실들이 뭉쳐있는 애를 쪼개니까 이게 다 끊어진 거죠. 그래서 톱밥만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실이 다 붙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톱밥이 약간 노란, 이게 저는 이걸 황금색이라고 하는데 주황색 겸 노란색으로 이렇게 톱밥 색깔이 변해 있잖아요. 그게 이제 표고균이 얘를 막 분해해 놔가지고 이렇게 변화시킨 거죠. 예. 근데 나무에서는 저렇게 톱밥 색깔만 보이지 실 색깔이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얘가 이제 저렇게 톱밥의 색깔이 변하는 거를 계속 보는 거죠. 그래서 아, 잘 나무가 변해서 누래지는구나 이걸 보면서 균이 자랐다는 걸 아는 겁니다. 그러니까 품종은 내가 어떤 걸 선택하느냐 이제 하는 건데 산